산속 숲 가장자리에 아직도 이렇게 빨간 열매가 매달려 있는 이것이 청미래 덩굴입니다. 덩굴성 식물인 청미래 덩굴은 망개나무라고도 부르며 산에 오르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겨울산 땅속의 보물로 청미래 덩굴 뿌리인 토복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토복령은 예로부터 한약재로 많이 써왔던 약재로 먹을 것이 부족하던 시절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 이 토복령을 캐서 생으로 씹어먹기도 했습니다. 청미래 덩굴 뿌리인 토복령은 한방에서 생약명도 역시 토복령입니다. 토복령은 늦가을부터 이듬해 봄까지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하는데, 토복령을 캐서 보면 뿌리가 굵고 길며 약간 붉은 빛깔을 띠고 울퉁불퉁하게 생겼습니다. 해독작용이 탁월한 토복령은 남자분들의 정력 증강에 좋은 한약재입니다. 옛날에 비아그라가 없던 시절 이 토복령은 야관문과 함께 천연 비아그라로 어르신분들이 즐겨 먹었던 정력 증강제였습니다. 토복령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풍부해서 남성 호르몬의 보고입니다. 토복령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남자분들의 정력을 강화시켜주는 약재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복령을 캐서 야관문과 함께 넣어 달여서 오랫동안 꾸준하게 먹으면 지치지 않는 정력, 밤을 새워도 끄덕없는 정력을 만들어주며 발기력을 강하게 해주어 만족할 만한 부부생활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토복령은 남성 호르몬뿐 아니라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보고입니다. 한 가지 약초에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이 동시에 많이 들어있는 식물을 찾아보기 어려운데, 바로 이 토복령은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의 분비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청미래 덩굴 뿌리인 토복령을 달여서 부부가 같이 나누어 마시면 부부 생활이 한층 더 즐거워집니다. 요즘에 생기는 거의 모든 만성질병은 중금속이나 수은 중독과 같은 독성 물질과 연관이 있습니다. 수은에 중독되면 만성피로, 류머티스 관절염, 심부전증, 간경화증, 두통, 소화불량, 식욕부진, 기억력 저하, 청각상실, 손과 발이 마비되어 걸음을 제대로 걸을 수 없거나 손을 움직일 수 없게 되는 증상인 중추신경계통의 심각한 이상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수은 중독증입니다. 토복령은 독소 배출뿐 아니라 수은 중독을 풀어주는 뛰어난 해독약초입니다. 몸 안에 쌓여있는 수은 중독증을 풀려면 청미래 덩굴 뿌리인 토복령 십오에서 삼십 그램에 물 이 리터를 붓고 물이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달여서 하루에 세 번, 식후에 꾸준하게 마시면 웬만한 수은 중독은 다 풀어집니다. 토복령은 약성은 차가운 편이라 몸이 따뜻한 분들에게 잘 맞는 약재입니다. 평소에 몸이 차가운 분들은 대추와 감초를 함께 넣어 끓여서 마시길 권합니다. 토복령은 법제를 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법제를 안하고 오랫동안 토복령을 먹으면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토복령 법제 방법은 잔뿌리를 제거한 다음 쌀뜨물에 이, 삼 일 정도 담근 다음 보름 정도 햇볕에 말려 얇게 썬 다음 약재로 사용합니다. 청미래 덩굴 뿌리인 토복령은 열매가 매달려 있는 암나무보다는 열매가 없는 수나무가 약성은 좋습니다. 물 이 리터에 토복령 십사에서 이십일 그램, 야관문 육에서 구 그램, 그리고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고 물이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달여서 하루에 세 번, 식후에 종이컵 한 컵씩 드시면 정력이 증강되고 발기력을 강하게 해줍니다. 오늘은 남자분들의 정력 증강에 좋고 만성 질병에 좋은 청미래 덩굴 뿌리인 토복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